짠! 생일 선물 택배깡 시작해보자고요. 일단 먼저 사용하고 싶었던 관계로 카메라는 먼저 언박싱을 했습니다. 슈. 늦잠 이슈로 택배들을 다 뜯어보고 싶었는데 딱 한 개 제가 상품을 골라서 가져가고 싶은 그것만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짜잔! 짜잔! 너무 귀엽다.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오! 구성품, 케이블, 스트랩, 파우치. 얘는 뭐죠? 이게 삼각대. 카메라. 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설명서, 설명서. 시간이 없어. 빨리 봐. 처음 사용하기 전에 배터리를 완충하라고요? 아, SD카드 없이. 어? 그러고 보니까 카드 포함 구성이었던 것 같은데. 들어있네요, 들어있네요. 껴져서 오네. 세핑, 세핑. 너무 시간이 없는 관계로 벌써 이거를 얼른 언박싱을 했단 말이에요. 가져가서 찍고 어떻게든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안녕. 다음으로 언박싱 해볼 것은 이 거대한 친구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laughs> 꽉 찬다. 얘가 뭐냐면 따라따라따. 아, 너무 이뻐. 어쩜 좋아. 너무 이쁘다. 대박 대박. 너무 귀엽죠. 우산 우산. 어떡해. 어떡해, 짱 이쁘다. 이렇게 우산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를 어떻게 세웠지? 됐다. 다음은 그냥 앞에 있는 것부터 하나씩 할게요. 뭐였더라? 송장 번호를 다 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하나, 둘, 셋. 아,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이거. 이 머리 친구도 옆에 놔줄게요. 다음은 빨간 친구. 짜라짜라따.
귀엽다. 일단 여기 요거 먼저 까볼게요. 너무 이쁘잖아. 색깔 모양 완전 크리스마스잖아. 너무 좋잖아. 선물 포장 백. 됐다. 그러면 요거 까볼게요. 이쁘다 이쁘다. 아이고 사진 찍고 까고 싶은데. 바로 요거 까볼게요. 어? 귀여운 토끼가 그려져 있거든요. 이거 진짜 진짜 이건 내돈내산 하긴 싫고 선물로 너무 갖고 싶은 딱 아이템이었는데 진짜 귀여워. 포장부터 귀엽다. 너무 귀엽다. 얘도 일단 포장 사진 찍고 싶으니까 다음에 모두 열어볼게요. 바로 옆에 있는 거. 뭐지? 아! 얘가 완전 신기한 거예요. 플라스틱 다시 쓸 수 있는 플라스틱 쓰레기를 수거해서 만든 거래요. 요거. 저 제가 무력이 이렇게 많은 사람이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다 너무 예쁘고 다 너무 갖고 싶어. 근데 이걸 또 받았습니다. 얘는 카메라예요. 따라따라따. 이게 뭐지? 이쁘다. 이쁘다. 오, 곱창끈 너무 이쁘다. Satin white happy birthday 카드가 왔고요. 이거는 아렌시아 Fresh Royal Blue 시속 클렌저. 내 사랑. 이거 까볼게요. 두근 상자를 깠는데 상자가 나왔어. 잠깐만, 이거 뭐야? 해리포터? 아, 해리포터! 이거는 해리포터 머그잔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저는 이제 이게 무엇인지 압니다. 이야, 짜라란. 이제 마지막. 사실 한 개가 덜 왔거든요. 가방? 니트 가방? 이제 출발해가지고 영상을 당장 못 써. 한껏 단정해서 다시 까볼게요. 얘는 뭐냐면요. 이렇게까지 거대할 줄 몰랐거든요. 아, 진짜 크다. 베개입니다. 제 몸만한. 먹었자. 너무 예쁘다. 진짜 세상에 미쳤죠. 진짜 예쁘다. 이게 진짜 기대되거든요. 어라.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와, 불 켜니까 진짜 귀여운데? 아, 덕분에 스탠리를 써봅니다. 최고. 짠! 거리. 끝! 이렇게 오는데요. 로즈힙 보습 클렌저. 향이 너무 좋은데? 사용할 때 개봉하는 걸로. 대망의 요거! 취향 저격. 너무 귀엽잖아. 눈에 보이는 건 닦았고요. 봉투만 제거하면 됩니다. 저 사실 이 토끼씨랑 사진 남기고 싶어서 화장했어요. 귀여워. 다 무너졌네. 짠! 귀엽다. 왕 귀엽다. 그거. 귀엽죠? 너무 귀엽죠? Good good. 모두들 감사합니다. 안녕. 초보 유튜버의 현실.